전부 다 싸그리 다 갖고 와가지고 해야 돼. 다음. 이항 정리는 뭐 딱히 안 외워도 그게 자연스럽게 익혀집니다. x 플러스 이의 네 제곱, x 플러스 삼의 세제곱. 십삼 번 가로 일 번 x 플러스 이의 네 제곱, x 플러스 삼의 세제곱. 맞죠? x제곱의 개수는 얘들아 일로 봐라. 여기서 얘들 두 개의 다항식이 곱해져 있는 상황에서 x제곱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우리가 가능한 경우가 여기 x제곱에다가 여기 상수 곱했을 때 가능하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x랑 여기 x랑 곱했을 때 가능하죠. 여기 상수랑 여기 x제곱이랑 곱했을 때 가능하죠. 이 세 가지 경우를 다 더했을 때 x제곱의 개수가 통합이 되겠죠. 자, 만약에 이게 x제곱이 된다 그러면 얘는 몇 번 선택해야 돼요? 두 번. 얘는 몇 번? 두 번. 적읍시다. 아, 일단 요거부터 정해. 상수 되려고 하면 얘만 세 번이죠. 맞지? 자, 그럼 시작하자. 앞에 거. 네 번 중에서 두 번 선택하자. x는 두 번, 이도 두 번. 맞지? 곱하기 상수 삼, 상수 나오려고 하면 얘 삼만 세 번 곱해야 되니까 세 번 중에서 세 번 전부 다. 삼만 세 번 뽑겠다. 맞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x, 여기 x라 그러면 얘 한 번에 얘 세 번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x라 그러면 얘 한 번에 얘 두 번이죠. 그지? 그러면 네 번 중에서 한 번. 세 번 해도 되지만 한 번에 똑같잖아. 그지? 그러면 x 한 번에 이는 몇 번? 세 번. 그 다음에 세 번 중에서 한 번. x 한 번에 삼은 두 번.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상수가 되려 그러면 얘는 여기 네 번, 얘는 x제곱이니까 두 번 한 번 돼야 되죠. 그래서 네 번 중에서 네 번 또는 영 번, 뭐 마음대로 갖고 와도 어차피 일인 거는 보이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세 번 중에서 두 번, x는 몇 번? 두 번, 삼은 몇 번? 한 번. 다 정리하면 x제곱이 무슨 계수가 나오겠지? 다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가능한 경우를 다 갖고 와야 됩니다. x제곱 플러스 이. 그 다음 x 빼기 x분의 일의 팔 제곱.
빼기가. 음. 근데 여기서 무슨 항을 구하라 그랬어?
상수.
얘들아, x제곱이 여기 있잖아. 여기는 몇 차가 있는 게 아니지. 얘하고 얘하고 뭔가 곱해질 거고 이하고 뭔가 곱해질 건데 상수항을 개수를 구하려 그러면 x제곱하고 곱해질라 그러면 여기서 누가 나와야 돼? x제곱분의 일이 나와야 되죠. x제곱분의 일이 나오도록 매치시켜 줄 수 있나? 가능하네. 맞지? 다섯 번, 세 번. 맞지? 다섯 번, 세 번. 맞지? 얘 다섯 번, 얘 세 번 하면 x 오제곱분의고 얘는 x 세제곱이니까 약분하면 x제곱분의가 나올 거니까. 맞지? 횟수가 다섯 번, 세 번 가능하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하고 곱해질라 하면 네 번, 네 번 하면 상수항 되겠죠?
네.
그치? 이하고 곱해진 애들은 네 번, 네 번 하면 상수항 나오겠네. 맞죠? 자, 그러면 x제곱하고 곱하는 거, x제곱하고 곱하는 거 찾아봅시다. 얘를 세 번, 얘를 다섯 번. 오제곱, 세제곱 맞지? 이제곱 나오는 거 맞지? 그러면 팔 combination 삼, x는 세 번. 마이너스 그대로 갖고 와야 된다 그랬어요. 마이너스 x분의 일에 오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살아나고 x 오제곱 되고 x 오제곱 분해되니까 약분하고 상수항 나오겠네. 그지? 확인되고 이제 이하고 곱해질 i를 찾아볼게요. 얘는 네 번, 네 번 돼야 되니까 팔 combination 사, x는 네 번, 마이너스 x분의 일도 네 번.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요 정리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지. 요 계산하는 건 쌤 안 해주고. 그러면 너희도 밑에 뭐 몇 번 몇 번 해가지고 찾겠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끝까지 다 해요.
다 하자. 네. 다 안 하고 싶나?
아니, 아니.
아우, 바로 확률이다. 오늘 하루 만에 이거 끝냈다. <laughs> 와우, 좋지. 이항 정리하고 있다 우리. 어, 우리 하루 만에 다 했으니까 다음 주, 그 다음 주 하면 끝나겠네. <laughs> 오늘 또 타임 했으니까.
어, 이거 다예요? 이상도예요?
지금 방떡이 봐라. <laughs> 눈, 눈이 막 진짜 눈이 반짝반짝거린다 지금.
저요? 이까지만 해요?
몰라? 네, 되나? 요거, 요거잖아. 엑스 육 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엑스 육 제곱인데 y가 오 제곱이 y는 여기서밖에 안 나오거든. 그럼 이게 정해지거든. 맞지? y는 다섯 번 나오잖아. 여기 적어봐라 밑에다가. Y 밑에다 오 적어봐라. 그럼 x제곱은 두 번이니까 엑스 네 제곱 벌써 나왔지? 여기는 두 번, 그렇지. 그렇게 맞추면 되지. 정말, 정말 신경 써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중복조합입니다. 많이 공부해 놓으세요. 오히려 이항정리 이거는 되게 단순해.
이거 세 개짜리. 이런 계수 성질은 다음 시간에 하지. 연습해오면 할게. 목요일이지.
네. 목요일 며칠이죠?
네, 에, 목요일날 이일날 열 시까지 와야 됩니다.
네. 오늘 끝이에요?
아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제곱 정리할 겁니다.
네.
박도희 너무 행복해 하는데. 한번 읽어봐라. 다 있는 사람은 삼십칠 페이지 한번 읽어보세요.
어, 모르겠어요.
응?
모르겠어요.
응.
이거요.
응.
이거 맞춰주려고 여기에 없애야 된다 생각해도 삼, 삼이 안 떠요.
응. 응. 봐봐. 일단 x제곱하고 곱해질 라인은 x제곱 되려고 하면 여기 x 상수 돼야 돼. 그럼 삼, 삼 되는 거 맞아.
네. 네. 근데 그럼 삼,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될 때는
마이너스 삼은 될, 매칭되는 게, 마이너스 삼은 되려고 하면 x제곱 되려고 그러면.
아, 따로 또 해야 돼요?
그렇지. 얘, 그 뭐고, 얘 네 번, 얘 두 번 해야 되겠네. 그럼 x제곱 되잖아.
음.
그건 따로지. 나올 수 있는 경우, 가능한 경우를 갖다 끌어내는 거야. 오케이? 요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얘랑 곱해질라 그러면 여기 x제곱분의 일 나와야 되고. 아, 나 x, 요거랑 곱하려면 상수가 나와야 되고. 맞지? 맞지? 상수니까 삼, 삼 이래 되겠고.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하고 상수니까 얘는 x제곱 되려고 하면 얘는 사, 이 이렇게 되면 되지. 그지? 두 가지가 나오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삼에 x 뭐고 플러스 x분의 일의 육 제곱이잖아. 이걸 갖다가 얘 곱하기 얘를 적어. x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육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육 제곱. 이래 될 거 아니야. 전개하면. 맞죠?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하고 이거 곱하기 이거 전개하면 이래 될 거 아니야. 여기서는 x제곱 개수 나오려고 하면 여기는 삼, 삼 돼야 되고 여기는 x제곱 나오려고 하면 사, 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렇게 해서 나 매칭시키면 되는 거야. 전부 다 전개하는 걸 필요로 하는 건 아니지. 필요한 것만 끌어내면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자, 오늘 그 요게 마지막이고 십 번 요 내용 설명하고 뒤에 있는 문제 바로 풀고 넘어갈게요. 오늘 끝낼게요. 자, 십 번 내용 봅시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제곱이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제곱을 갖다가 전개를 하는데 이것이 A가 얘의 개수 A의 P제곱, B의 Q제곱, C의 R제곱 개수를 갖다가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얼마다? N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는 알고 있죠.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 뽑아서 N개를 맞춘다는 것은 확실하죠. 그래서 피큐알의 합이 N이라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에이비를 먼저 묶었나? 비씨, 아, A 하고 비씨를 먼저 묶었지? 자, 비씨의 가로를 쳐가지고 이제 이걸 한 덩어리로 본 거야. 그럼 A 더하기 동그라미의 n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A는 몇 개를 뽑을 거예요? A는 P개 뽑을 거예요. 얘는 몇 개 뽑을 거예요? N 마이너스 P개 뽑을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얘를 전개할게요. 전개해서 이것의 개수를 뽑으면 그 전개한, 이 전, 전부 다 전개한 걸 원하는 게 아니고 뽑아온 거지. 자, 그럼 뽑아온 거랑 갖고 볼게. N개 중에서 P개 뽑았다. 맞지? 그지? 이것보단 이게 낫잖아. 그지? 이걸 R로 갖고 와도 되고 이걸 R로 갖고 와도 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A는 P개, B 더하기 C는 N 마이너스 P개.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B를 갖다가 Q개 뽑을 거야. 그지? B를 갖다가 Q개 뽑을 거야. B의 Q제곱을 원하니까. 그러면 C는 몇 개 뽑아야 돼? 여기에서 얘를 뺀 것만큼 뽑으면 되지. N 마이너스 P 빼기 Q개를 뽑을 거야. 맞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 요거는 원래 붙어 있는 거니까 N combination P의 A의 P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잘 봐라, N 마이너스 P에 N 마이너스 P combination Q 갖고 와야 되겠죠? 얘 중에서 얘만큼 뽑을 거니까. 맞지? 그지? N 마이너스 P combination Q. 이 지금 여기서 N P, N combination P 한 거랑 똑같잖아, 지금. 그지? N 마이너스 P combination Q. 지금 앞에 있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이 뒤에 것만 푸는 거야, 지금. 알겠지? 이거 신경 쓰지 말고 N 마이너스 P combination Q. 얘 B는 Q개, C는 N 마이너스 P 빼기 Q제곱. 맞지? 그지? 오케이. 자, 이제 정리만 하면 끝나요. 자, 정리만 할게요.
봐봐. n 마이너스 p 빼기 q. n에서 p도 빼고 q도 빼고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걔는 누굽니까? 누굽니까? r이죠. 얘가 누구예요? r이에요. 자, 적어볼게. 자, n combination p는 p factorial n 마이너스 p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a의 p제곱이 있고 얘는요. 요거 먼저 좀 적어볼게. 오케이, 얘를 먼저 적어볼게. n 마이너스 p factorial을 누구로 나눈다? n 마이너스 p에서 q를 뺀 거죠. n 마이너스 p 빼기 q factorial 곱하기 q팩에 a는 p제곱, b는 b는 q제곱, c는 요게 뭐라고요? r제곱. 근데 좀 전에 요게 여기서도 나왔는데 요게 누구예요? r이죠. r팩이죠. n 마이너스 일 피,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날아갔죠? 그럼 정리하면 p팩, q팩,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누구? a의 p제곱, b의 q제곱, c의 r제곱은. 오케이? 그래서 얘 계수는 누구다? 얘다. 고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n제곱을 할 때 a, p개, q개, r개라 그러면 n팩을 p팩, q팩, r팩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 이 a, b, c 자리 바꾸는 게 의미 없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 개수가. 알겠죠? 그럼 다음 넘어갈게요. 세 개짜리 x제곱 세 개짜리 십사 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몇 제곱입니까? 오 제곱. 오 제곱에서 뭐를 구하라 그랬어요? x 오 제곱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나는 원하는 게 x 오 제곱입니다. 얘, 얘, 얘 세 개 중에서 뽑아서 다섯 개를 맞출 건데 오 제곱을 다섯 개를 맞추려 그러면 x 오 제곱 되려 그러면 얘는 제일 많아봤자 두 개. 맞아? 얘는 제일 많아봤자 x제곱 두 번 뽑으면 벌써 x 네 제곱이잖아. 한 개. 그럼 오 제곱 맞췄지? 얘는 몇 개? 두 개. 맞지? 개수를 갖다가 x 오 제곱 맞추는 가능한 경우는 다 뽑아놔야 돼. 얘, 얘가 만약 한 번만 들어갔다면, x제곱이 한 번만 들어갔다면 얘가 몇 번 돼야 돼요? 세 번. 그럼 총 네 번이니까 한 번. 맞지? x제곱이 빵 번 들어갔다면 얘는 몇 번? 다섯 번. 얘는 빵 번. 자, 그럼 개수 갖고 올게요. 두 개, 한 개, 두 개입니다. 맞죠? 자, 시작할게요. 다섯 개니까 오 facto, 좀 전에 그랬잖아. 오 factorial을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개수만큼 오 팩을 이 팩, 일 팩, 이 팩 하고 x제곱은 두 번, x제곱은 두 번, A는 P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부호까지 갖고 와야 됩니다. 한 번. B는 Q번. 맞지? 그 다음에 C는 오, 삼이죠. 삼은 두 번. 이렇게 해서 계수 X 오제곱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 팩을 일 팩, 삼 팩, 일 팩에 X제곱은 한 번. 그 다음에 마이, 쟤 뭐래? 삼은 한 번. 그 다음에 얘는 오 팩을 오 팩으로 나누겠죠? 그지? 그럼 가운데 것만 다섯 번이잖아. 마이너스 X만 다섯 번. 전부 다 X 오제곱 나와요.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 됐어요. 그 다음 가로 이 번 할게요. 요게 세 개짜리 단순하지, 생각보다. 이제 몇 개, 몇 개, 몇 개 딱 보이니까. 가로 이 번. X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X분의 일의 몇 제곱이지? 칠 제곱의 전개식에서 엑스 육 제곱의 계수입니다. 자, 엑스 육 제곱 되려고 그러면 얘 세 번, 얘 빵 번. 맞지? 맞지? 그 다음에 얘는 몇 번? 네 번. 맞지? 아, 제일 많은 것부터 할까? 제일 맥시멈, 제일 많은 것부터 한번 적어볼게. 얘 네 번까지 가면 다섯 번, 얘가 만약에 다섯 번 하면 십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 두 번 해봤자 엑스 육 제곱 안 되죠? 맞지? 그지? 그러면 얘는 맥시멈 많아봤자 몇 번? 네 번. 그러면 엑스 팔 제곱이잖아. 그럼 엑스 육 제곱 되려고 하면 얘는 두 번 깔아줘야 되지. 맞지? 그러면 네 번, 두 번이니까 총 일곱 번 맞춰주려고 하면 얘는 한 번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이제 줄이자, 이제 개수를. 세 번. 얘는 세 번 하면 엑스 육 제곱이니까 얘는 빵 번 들어와야 돼. 그지? 그러면 얘는 네 번 맞춰줘야 돼. 그 다음부터 횟수가 줄어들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칠 팩토리얼을 사 팩, 일 팩, 뭐 일 팩은 안 해도 되지만 그냥 적을게요. 구조상. 이 팩. 엑스제곱은 몇 번? 네 번. 이는 몇 번? 한 번. 엑스분의 일은 몇 번? 두 번. 자, 여기서 부호가 마이너스 있으면 마이너스까지 다 땡겨와서 갖고 와야지 계수가 답니다. 그 다음 얘는 칠 팩을 삼 팩, 사 팩, 영 팩, 영 팩도 일이죠. 엑스제곱은 세 번, 이는 네 번. 영 팩은 안 적어도 되지. 영 제곱은 안 해도 되지. 이렇게 해서 더하면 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였어요. 빨리 하세요. 밑에 이제 풀어보세요. 횟수가 몇 번, 몇 번, 몇 번 해가지고 걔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 그렇게 고민하면 됩니다.